자, 저거 아리오스님 파티 저거 땅 파티인가요? 아니면 일격기 파티인가요? 아, 이거 겁나 부담스럽다. 야, 이거 모든 포켓몬이 다 땅 타입인 거는 둘째치고 땅 가르기를 배우고 있다고 전부. 앵라 못 배우지 않아? 엑스라이즈는 가위 자르기 아니야? 자, 메로에타 선출입니다. 땅 타입이라는 소리가 아니라 땅 가르기라는 소리. 근데 얘가 땅 가르기가 아니잖아, 생각해보니까. 코터스도 땅이 아니죠. 불꽃 타입이죠. 부가효과! 야우, 어우, 어우, 놀랬다, 놀랬어. 헛차! 다음 나와라. 메로에타가 왜 무서운 줄 아나? 지금부터 보여주지. 원시그란돈이다. 100%, 200% 역시. Let's go 당연히 나오자마자 해야지. 그거 당연한 거 아니겠어? 자, 그란돈이에요. 그란돈. 란돈이. 란돈 란돈 열매. 메로에타가 왜 무섭냐고? 바로 히오스를 하기 때문이다. 야! 메로에타! Heroes of the Storm! 블랙홀 이클립스. 양? 양양? 사실 격제트 쓰면은 더 세긴 한데 왜 이걸로 했느냐? 시공의 폭풍을 보여주기 위해서. 시공을 맛보여주기 위해. 인파이트! 됐어. 설마 이번에 맞겠어? 야래 야래. 근데 이 일을 어쩌나. 뒤가 뮤츠인데.
조심히 들어가고. 모 오알이다. Flag? Flag 섰다고? 내가 세상에 존재하는 flag를 다 세워주지. 설마 이걸 막겠어? 해치웠나? 죽었나? 나 이 전쟁이 끝나면 고향에 돌아가서 결혼할거야. 또 flag 뭐 있지? Flag 다 세워보자. 게임 어떻게 되나 한번 해보자. 또 flag 뭐 있냐? Flag 다 세워! 해치웠나? 머리카락이 자라나나 뒤질래? 먼저 가! 따라갈게. <laughs> 아, 말도 안 돼, 이건! 잠깐만 있어봐! 아, 이게 flag의 힘인가? 잠깐만. <laughs> 와, 이거 소름인데, 잠깐만. <laughs>
최애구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.
와!
이거 봐, 이거 우리 딸이야, 귀엽지.
이거 봐. 이 사진을 봐. 우리 딸이야, 귀엽지? 집에 돌아가면 아이랑 밥을 먹을 거야. 근데 이 일을 어쩌나. 기라티나 부윤대. 일격기만 안 맞으면 안 쓰러지지. 아, 어? 아이, 또 상당히 노잼, 또 노잼스럽게 가네, 또. 바다형 비열해. 세상이 원래 이래. 너가 모르는 세상이야. 안봉? 안봉으로 저 늙어 죽을 때까지 치면 죽어요. 진짜 질 수가 없다. 야, 이거 어떻게 지냐? 그냥 한마디만 할게요. 저 늙어 죽을 때까지 치면 죽어요. 가자. 스캠 해주세요. 기술 빨리 써 그냥. 야, 이거 뭐 flag, 아까 flag 세우고서 뮤츠 죽었을 때 진짜 소름 돋긴 했어. <laughs> 깜짝 놀랐다.